백현서만 알면 코인은 당신 편입니다. 안녕하세요. 코인 일타 강사 백현서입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앞으로도 여러분께 코인 정보를 알려드리는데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아비트럼이 이더리움 업그레이드의 영향으로 엄청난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 아비트럼의 전망, 그리고 다음 급등이 나올 종목에 대해 이야기를 해드릴 예정이니까요. 영상 끝까지 꼭 집중해서 시청해주세요. 본격적인 내용에 들어가기 전에 오늘의 수익 인증 빠르게 도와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아비트럼 이십칠 퍼센트, 이십육 퍼센트, 또 이십칠 퍼센트. 여러분, 제가 또 이렇게 수익을 챙겨드렸습니다. 이분들이 운이 좋아서가 아니고 정보를 알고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수익을 가져가 주신 거예요. 자, 여기 보시면 아비트럼 천오백팔십에서 천육백이십 원에 진입하라고 매수 지점, 상승 이유와 익절 타이밍, 손절가까지 제가 세세하게 정리한 정보들 미리 이렇게 공유를 해드렸고, 저를 믿고 투자해주신 분들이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수익을 가져가 주셨습니다. 이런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짜리 급등주는 정말 매일 나오니까요. 지금 연락 주시면 당장 오늘 혹은 내일 수익 가져가실 수 있을 거니까요. 함께 수익 챙기고 싶으신 분들은 하단 연락처로 문자 보내주세요. 제가 여러분들께 이렇게 정보를 드리기 위해서 계속해서 자료 조사하고 또 정리하면서 저 또한 공부가 되는 거니까요. 여러분들이 이런 제 정보로 수익이 나시면 이렇게 인증사진 한 번씩만 보내주세요. 저는 거기서 오는 뿌듯함이 굉장히 큰 사람이라 그걸로도 충분합니다. 그런데 저한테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 중에 유료 리딩방에 돈 내고 들어가셔서 피해를 입으신 분들이 생각보다 많으시더라고요. 제가 피해 입으신 분들 피해 복구까지 도와드리니까요. 지금 보고 계시는 게 제 개인 번호인데 너무 늦은 시간만 아니면 바로바로 답을 드립니다. 혼자서 힘들어하지 마시고 연락주세요. 저는 저한테 문자를 보내신다고 금전을 요구하거나 후원을 유도하거나 이런 거 일절 안 하니까 걱정 마시고 연락주세요. 자, 그럼 이제 본론으로 넘어와서 요즘 계속해서 아비트럼 그리고 레이어 투 생태계에 대해서 주목해야 한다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이천구 년 비트코인이 개발된 이후로 일만 배가 상승을 했고 이더리움이 천 배 상승했다는 사실 제가 얼마 전에도 이렇게 영상에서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넥스트 비트코인, 넥스트 이더리움이 과연 어떤 종목이 될 것이냐, 이 부분에 대해서 가장 가능성이 높은 섹터가 바로 이더리움 레이어 투 코인입니다. 그 중에서 가장 주목받았던 코인이 폴리곤이고요. 최근에 가장 각광받는 코인이 바로 아비트럼입니다. 저는 그래서 아까 보셨던 것처럼 어제도 저희 구독자분들께 아비트럼을 추천드렸고요. 사실 어제뿐만이 아니라 일주일 전부터 계속해서 아비트럼 매수해야 된다 노래를 부를 정도로 저는 아비트럼을 선호합니다. 왜냐고요? 일월 그리고 이월에 삼백 퍼센트 상승한 제이의 앱토스가 될 가능성이 현재로서는 가장 농후한 코인이기 때문이죠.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 상승하는 코인의 조건에서 가장 중요한 건 매물대가 없어야 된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위에 줄줄이 매도 대기자들, 즉 매물대가 있으면 추가적인 상승이 어렵기 때문이죠. 그런 측면에서 아비트럼은 삼백 퍼센트 상승하는 코인의 요건을 확실하게 갖췄다고 할 수가 있고요. 지금이라도 제 말 듣고 매수하셔서 저와 함께 끝까지 가실 분들 하단 연락처로 숫자 일 남겨주시면 제가 앱토스, 스택스 이백 퍼센트 넘는 상승까지 확실하게 홀딩시켜 드렸던 것처럼 믿음 가지고 기다리실 수 있도록 이렇게 호재와 뉴스 실시간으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그동안 앱토스, 스택스를 지속적으로 매수했던 고래 지갑에서 아비트럼을 매수하기 시작했다는 정보를 어제 입수했고요. 해당 고래 지갑에서 백이십억어치의 매수가 들어온 것을 실시간 알람으로 확인했습니다. 이 고래는 과거에 앱토스와 스택스 물량을 사백억 넘게 보유했던 이력이 있는 고래고요. 어제부터 처음으로 아비트럼을 매수하기 시작한 것으로 봐서 이번 한 번으로 끝날 것 같지는 않습니다. 해당 고래의 움직임이 포착되는 대로 저희 카톡방에서 다시 한번 안내를 해드릴 테니까요. 고래 등에 올라타는 스마트한 투자자가 되고 싶으신 분들은 저희 카톡방에서 함께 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렇게 좋아 보이는 아비트럼도 다음 주에 어느 날 갑자기 악재 뉴스가 한번 나와서 갑자기 마이너스 십 퍼센트가 하락하는 날이 분명히 한 번은 올 겁니다. 이럴 때 마음 흔들려서 중간에 내리시지 마시고요. 제가 이백 퍼센트까지 꽉 잡아드릴 테니까 저와 함께 끝까지 한번 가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홀딩하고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수익을 내고 있는데 중간에 내리면 얼마나 아쉬워요. 또한 이더리움, 그리고 유월 일일 홍콩 시장 개방 선반영받은 공통 수혜주 다섯 가지, 이 다섯 가지 종목 순환 랠리 잡을 수 있는 기회 얻어보고 싶으신 분들은 하단 연락처로 문자 남겨주세요. 백현서만 알면 코인은 당신 편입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